안녕하세요. 예리하고 통찰력 있는 리뷰를 원하지만 제 맘대로 흘러가는 이야기꽃정원 와주셔서 감사해요. 예전에 알고 있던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 이 자만추랑 요즘의 자만추 느낌이 좀 다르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요즘은 워낙 개방적인 만남들이 많기 때문에 저마다의 가치관 차이가 천차만별이더라고요. 사실 연애 프로그램에서 커플들이 스킨십을 하고 뽀뽀하는 장면을 못 봤던 건 아닌데 유독 이번 시즌 나는 솔로에서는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어요. 이렇게 커플이 된 건 아니지만 유독 진도가 빠른 사람들의 특징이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자기 감정에 정말 솔직합니다. 저와 모두가 같은 마음일 텐데 특별히 이번 이십 기 정숙님과 영호님을 참 재미있게 보고 있어요. 나는 솔로가 아니라 나는 포포포가 되어버린 백오십삼 화 방송을 보면서 보통 용기 있는 사람들이 아니다 봤어요. 사실 사람 마음이라는 게 참 이상하고 어쩌면 위선적이다 생각된 게, 예를 들어서 이십 기 현숙님이 처음 방송 나와 자기소개를 하거나 본인 생각을 얘기할 때 너무 방송 이미지 챙기는 거 아니냐, 자기적이다 등 너무 반듯하고 흠없는 듯한 모습을 오히려 부자연스럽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또 이십 기 정숙님과 영호님이 방송에서 선을 넘을 듯 말 듯한 십구 금 발언들을 하고 뽀뽀도 한두 번이 아니라 이제는 크게 주의 신경 쓰지 않고 하잖아요. 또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발끈 아닌 발끈을 하게 되더라고요. 저조차도 남편한테 전 국민이 다 보는데 저렇게 할 수 있나요? 라는, 마치 나는 절대 저렇게 함부로 행동하지 않아, 저들과는 달라, 이 판단하는 듯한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니, 이십 기 현숙님처럼 너무 올곧은 심심한 스탠스도 별로, 이들처럼 오히려 너무 솔직한 모습도 별로, 아, 나도 참 가식적인 사람이다 생각이 들었어요. 어쩌면 나도 이런 프로그램 속 빌런 아닌 빌런 출연자를 보면서 가십거리로 삼고 재밌어 한다는 거잖아요. 오히려 너무 평범하고 스탠다드한 출연자가 나오면 재미없다고 채널 돌릴 거면서 단점 없는 사람 마냥 누군가를 꼬집고 있더라고요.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누구에게나 장단점은 있는데 이십 기 정숙님과 영호님을 신랄하게 비판하는 부분은 다른 리뷰어도 이미 많이 다룰 것 같아 저는 좀 다른 관점으로 봐야겠다 싶었어요. 여러분은 평소에 속마음을 솔직하게 말하는 편이신가요? 저는 아주 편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십 기 정숙님은 좀 과하다 생각되는 부분도 물론 있긴 하지만 자신의 생각을 꾸밈없이 솔직하게 말하더라고요. 적어도 정숙님은 방송이랑 방송 밖의 모습이 크게 다를 것 같진 않았어요. 생각해보면 겉으로는 안 그런 척하지만 속으로 다르게 생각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정숙님의 모습이 나이에 비해서 좀 투명한 아이 같다는 생각이 들고 오히려 누군가를 뒤통수 친다든가 악의가 있다는 생각은 안 들었어요. 정숙님도 진짜 결혼하고 싶었으면 솔로 나라에 안 나왔을 수도 있다며 성격 이상한 사람으로 낙인되면 결혼 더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나솔에 나온 건 큰 결심이었다고 했어요. 제작진이 오 일 만에 뽀뽀는 너무 빠른 게 아니냐는 질문에도 사회에서 만났으면 한 달 동안 썸 탄 것과도 밀도가 같다. 그만큼 내 마음이 확실하고 지금 당장 마음을 표현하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했고 외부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해야 될 걸 안 하는 것도 싫다고 소신 있는 모습도 보였는데요. 자주 외부적인 요인으로 눈치 보고 신경 쓰느라 오히려 스스로 솔직하게 보지 못했던 저는 정숙님의 이 말이 사실 정말 인상 깊었어요. 진짜 이렇게 하고도 영혼인가 현실 커플이 아니면 좀 서운할 것 같긴 한데 커플이 아니라고 해도 자기 감정에 솔직했던 이 순간들이 후회로 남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모두 다 응원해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